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음, 등기 온 거 뜯어보려고 하는데, 네, 한번 뜯어봅시다. 일단 뭐 등기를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뭐가 먼저 왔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나 먼저, 하나, 하나 먼저 뜯을게요. 오케이. 음, 포장 되게 잘해주셨네. <laughs> 너무 잘해주셨는데? 오케이, 됐다. 됐다. 일단은 그 식물 섀도우, 섀도우 덱에 쓸 카드들 몇 장 구매했고, 오케이, 좋아요. 어, 진짜 꼼꼼하게 잘해주셨다. 이렇게 잘해주시면 감사드리죠, 저는. 으, 오케이. 어, 어, 아, 무덤의 지명자랑 벨러가 왔네요. 으차, 한번 까볼게요. 아, 지금 어떻게 찍을지 제가 어, 아직 감이 안 잡혀가지고 일단 바닥에다가 놓고 찍고 있긴 한데, 아이고, 아, 계속 건드리는 삼각대를. <laughs> 네, 일단 꺼내보면은, 네, 다 꺼낸 것 같네요. 으차. 음, 일단 무덤의 지명자 시크 세 장을 샀고, 또 벨러도 시크 한 장을 구했습니다. 아, 빨리 덱 맞추고 싶은데 아직 섀도르 카드들이 안 나와가지고. 네, 그럼 다음 등기 뜯어봅시다. 음, 푸텍이네요. 어, 푸텍 여기에다 다 넣으, 넣어주셨구나. 요번에 어, 이게 일본어로 써있긴 한데 뭐 중국 푸텍이라고 하더라고요. 휴, 힘들어. 좋아요. 일단 카드, 아, 푸텍 먼저 볼게, 봅시다. 어이구. 푸텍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거 마도, 마도 푸텍이고, 음, 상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약간 조금, 어, 색감이 조금 그러네요. <laughs> 그쵸. 그럼 이제 구매한 카드들 봅시다.
음, 어, 이거는 그거구나. 그 보호용 카드. 시킨 거는 네, 이렇게 두 장입니다. 정신조작이랑 미도라시. 미도라시 한 장이 부족해가지고 한 장을 더 시켰고요. 음, 어, 이거 섬도이 토큰 뽑는 거 그거 아닌가? 네, 일단은 자, 다 뜯어봤고, 아, 이게 생각보다 좀, 어, 살 때는 몰랐는데 약간 노출도가 조금 있어가지고 쓰기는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한데, 음, 뭐 만약에 안 쓰면 나중에 이벤트를 할 때 쓰든가 <laughs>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음, 생각, 생각했던 거랑 조금 다르네요. <laughs> 아, 사진으로 봤을 땐 그렇게 좀, 좀 심하진 않았는데. <laughs> 일단 네, 카코 거래 후기 영상 마치도록 하고, 아마 내일도 네, 카코 영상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. 아직 안 온 친구들이 많아가지고. 네, 일단 좋아요. 어, 여기까지 크로와상이었고, 네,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